자, 지금 시간에는 정말 아티스트의 유명한 이 클렌징 디바이스에 대해 이게 얼마나 부드럽게 그리고 우리 피지나 각질을 케어해 주는지를 한번 영상으로 제가 demonstration 먼저 할 텐데요. 일단은 저희가 이제 휴지 요거 이제 키친 칠하면 휴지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예, 이렇게 휴지가 찢어지잖아요. 지금 똑같이 여기에다가 하고 제가 이제 클렌징 디바이스로 한번 어, 초미세모인데요. 얘는 이백팔십만 번 이렇게 진동을 일으키면서 얘가 돌아가면서 우리의 각각의 피지나 각질을 제거해 주거든요. 지금 이렇게 얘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예, 휴지가 찢어지지 않을 만큼 얘는 되게, 어, 피부 자극 없이 우리 피부 각질을 제거해 주고요. 어, 닦으시면 되고요. 이건 한 두 달에 한 번씩 정도 교체하시면 되고, 이렇게 피부 자극 없이 피부 위에 있는 각질의 노폐물을 제거시켜주는 클렌징 디바이스 아티스트의 제품 지금 소개시켜 드렸고요. 두 번째 데모는 이렇게 지금 저희가 아이라이너 제품인데요. 얘를 한번 어떻게 지워지는지 살짝 물을 이렇게 하고요. 저희, 어, 젤 클렌저 이렇게 바르고 나서 한번 제가 손으로, 우리가 보통 클렌징 같은 손으로 이렇게 비비셔서 헹구시잖아요. 한번 제가 손으로 한번 얘를 비벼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지나요? 네, 힘을 꽉 줘야, 네, 이렇게 되죠. 제가 한번 클렌징 디바이스를 가지고 한번 얘를 그냥 위에 올려서 예. 자, 보이세요? 네. 클렌징 디바이스를 하지 않고 그냥 손으로 닦았을 때는 사실은 제일 잘 안 헹궈지는데, 클렌징 디바이스의 어떤 진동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예, 예, 꼭, 예, 바꿔서, 예, 우리 깨끗한 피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